안녕하세요. 자유로의 꿈 사냥꾼입니다. 오늘은 BMW의 신형 M2 CS 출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BMW가 브랜드 내에서 가장 컴팩트한 M 모델 M two의 CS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BMW의 씨에스는 컴페티션 스포츠의 약자로 M 모델의 트랙 버전인데요. 이번 이 세대 G87 M two의 씨에스는 초대 M2 CS 이후 육 년 만에 출시되었습니다. G87 신형 M2 씨에스의 핵심은 업그레이드된 twin turbo 직렬 육 기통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표준 엠투와 동일한 삼 리터 에스 오십팔 엔진이지만 오십 마력 오십 뉴턴미터가 향상된 오백이십삼 마력 육백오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로써 신형 M2 씨에스의 출력은 라이벌인 포르쉐 칠일팔 카이맨 지티포 알에스의 사백구십삼 마력, 토크 사백사십구 뉴턴미터를 훌쩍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신형 M2 씨에스는 자동 변속기만 제공되는데요. 수동 변속기의 토크 limit이 오백사십구 뉴턴미터라는 점과 수동 변속기에 대한 수요 감소가 수동 옵션을 삭제한 이유라고 BMW는 설명했습니다. 신형 M2 씨에스의 공차 중량은 카본 화이버를 루프 등에 광범위하게 사용하고 단조휠을 채용함으로써 표준 M2 대비 삼십 킬로그램 가벼운 천칠백 킬로그램까지 감량했습니다. 또한 지상고를 표준 엠투보다 팔 밀리미터 더 낮추고 ducktail 스포일러를 trunk lid로 통합하며 이전보다 더욱 두툼한 rear diffuser를 장착하였습니다. 더욱 공격적인 사운드를 제공하는 경량 티타늄 M 퍼포먼스 배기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무광 골드 브론즈 컬러만 제공되는 새로운 디자인의 경량 단조 휠은 전륜 십구 인치 구 점 오 제이, 후륜 이십 인치 십 점 오 제이며 타이어는 전륜 이칠오 삼오 일구, 후륜 이팔오 삼공 이공인데요. 추가 비용 없이 트랙 및 울트라 트랙 타이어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신형 M2 씨에스는 제로백을 삼 점 팔 초에 주파하며 최고 속도는 표준 엠투보다 시속 십칠 킬로미터 더 빠른 시속 삼백이 킬로미터에서 전자적으로 제한됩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운전석과 동승석은 열선 M 카본 버킷 시트가 장착되는데 헬멧 사용을 위한 탈착식 헤드레스트가 있으며 트랙 주행 시 multi-point harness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센터 콘솔, shift paddle 등 실내 곳곳에 카본 화이버가 적용되었고 열선 steering wheel, 쓰리 존 온도 조절 장치, head-up display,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사양이 제공됩니다. 외장 색상은 블랙 사파이어, 포티마오 블루, 브루클린 그레이, 벨벳 블루 네 가지 색상이 제공되는데 벨벳 블루를 선택할 경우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신형 엠 투 씨에스의 가격은 미국에서 구만 구천칠백칠십오 달러, 한화로 약 일억 삼천팔백만 원, 영국에서는 팔만 육천팔백 파운드, 한화로 약 일억 육천백만 원, 독일에서는 십일만 오천 유로, 한화로 약 일억 칠천구백사십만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신형 엠 투 씨에스는 약 이천 대 한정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차량 인도는 팔월 말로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고성능 스포츠카의 대명사 엠 쓰리가 너무 커진 덩치 때문에 fun car로서 다소 부담스럽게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볍고 컴팩트한 엠 투의 출력을 높이고 중량은 낮춰 트랙 주행 성능을 강화한 신형 엠 투 씨에스는 이런 분들에게 가장 경쟁력 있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사냥꾼이었습니다.